이슬람 무장단체 IS가 일본인 인질 고토 겐지를 살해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공포와 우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고토 겐지가 기독교인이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현지 선교사들이 심리적으로 위축돼 사역 활동에 많은 타격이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 요르단 선교사는 선교사들은 요즘 밤늦게 다니는 것을 삼가는 분위기며 납치에 대한 두려움이 커 활동이 조심스러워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레바논의 한 선교사도 중동 사람들은 아시아 사람들을 동일하게 보고 있어 IS 모방 납치 사건이 발생하기 쉽다고 우려했습니다. 선교사들이 이슬람 무장단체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레에서 낙태를 제한적으로 허용하려는 움직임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지난달 31일 칠레 대통령은 성폭행에 의한 임신이나 산모의 생명이 위험한 때 또는 태아의 생존 가능성이 낮을 때 등에 한해 낙태를 허용하는 내용의 법안을 의회에 보냈다고 칠레 언론은 밝혔습니다. 칠레 사회에서 낙태는 오랜 기간 매우 민감한 사회 문제로 다뤄졌는데 보수우파 진영과 종교계는 낙태를 허용하는 것은 태어날 생명에 사형 선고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말하며 강력히 반발하고 있어 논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칠레에서 법으로 인해 소중한 생명이 사라지지 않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아프리카 코트디부아르에서 지난 2개월간 21명의 어린이가 납치돼 팔다리가 잘려 숨진 채 발견됐다고 27일 미국의 소리방송이 보도했습니다. 현지인들은 일부 부패한 사업가나 정치인들이 대선을 앞두고 부와 권력을 얻을 수 있다고 믿는 인신제사와 연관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3명 이상의 어린이가 납치된 경제수도 아비장의 주민들은 자녀의 안전을 걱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아프리카 코트디부아르의 인신제사를 종용하는 세력들이 사라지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